예.
이거를 그 순정 오일로 하시는 분들, 사장님도 순정 오일을 쓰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기본 베이스 있잖아요.
예.
좋은 오일.
예.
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본이 끼면 안 돼요. 좋은 오일은. 이렇게 심각하게 카본이 낀 것 자체가 뭐 오일 베이스고 뭐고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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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분이 들어있던 저쨌든 간에 무슨 성분이든 간에 진짜 그 좋은 거는 카본이 이렇게 생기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카본이 무조건 이렇게 생기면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지금 끼는 거 자체가 이런 거 자체가 뭐 원래 이게 끼는 게 정상이에요 라고 하는 부분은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우물 안에 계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생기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오일, 나쁜 오일 구분하는 건요, 책으로 뭐 어떤 베이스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카본이 끼냐 안 끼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냥 다른 다, 다른 이유 다 필요 없어요. 사장님도 순정 오일 넣고 잘 교환하셨잖아요.
예.
때마다.
예.
근데 결론적으로 부하가 심하게 걸리지도 않는 차인데 이렇게 걸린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예.
그냥 카본 낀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아이.
그러니까 요, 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서 다 돼갖고 보시면 색깔 보이죠?
네.
이 색깔이 보여야 돼. 그러니까 이게 원래 색깔이에요.
그게, 그게 원래 색깔이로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심하게 끼면은 여기가 많이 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빨리 교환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교환하던가 청소를 하던가. 이걸 만약에 안 하고 넘어갈 경우에는 드라이기 쪽으로 타격이 다 가는 거예요. 그럼 드라이기 쪽에 타격이 다 가면 티씨유, mini bag, control, air control valve에 다 타격이 가는 거예요. mini bag이 뭐고. mini bag이 타격이 가니까 삼발의 디스크까지 다 티, 타격이 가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기본적인 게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어떻게 뭘 얘기를 하냐 이거예요. 저 얘기는. 보이시죠?
어, 예, 엊그제 신차에서, 신차 그, 왜, 작업할 때, 그 색깔 봤거든요, 녹색 그거.
예. 예.
그게 청소하고 나니까 신차 색깔이 나오네.
아이가 그렇습니다. 찾아주세요.
예, 끌까요?
예. 아, 여기가 지금 찢어졌잖아요, 여기가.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여기가, 여기, 요 부위가 찢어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데, 브이지티가 여기 날개가 상한단 말이에요. 여기 날개가.
네.
이 날개가 상하면은 이게 이 부위가 뭉개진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뭉개지면 잘 안 돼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제일 많이 망가지는 거예요. 브이지티는. 요 날개. 꽂히는 요 부위, 요 부위가 찢어지거나 여기가 뭉개지거나 여기가 뭉개지거나, 그래서 여기가 뭉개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여기가. 확실히 <laughs>
이거 참 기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신기하죠? 미션 오일만 바뀌었는데 신기하죠?
예, 예, 이게 내가 실제로 다 이거 저기를 해보고 하니까 아까 올라가면서도 그냥 따그닥 빡 따그닥 빡 하면서 올라갔던 건데 내려올 때 이렇게 조용해네.
예. <laughs>
물속에서 박수 친다는 그 얘기가 이제 완전히 무슨 적인지 이해가 가겠네요.
예. 소리 안 나죠?
안, 안 나요? 뭐 아무 소리도 안 나네.
리타더 당겨 보시죠.
예, 비슷하다 뭐.
리타더 기, 그냥 부드럽게 쑥 들어가죠. 그냥 리타더가.
예, 예, 예.
네.
리타도도 저 짐 싣고 한번 저기 해봐야죠. 뭐 이거 저기 해놓은 거라.
아니, 빈, 빈 차여도 당겼을 때 그 틀려요.
예, 예.
예, 부드럽게. 리타더를 최대한 쓰셔야 돼요.
그런 것 같아. 그래요.
예.
오늘 저기 저 뭐야 더운데 어, 저기 고생했어요, 장 사장.
네, 아이고, 아닙니다. 뭐, 사장님도 고생하셨고.
<laughs>
하여간, 그 나중에 인전 그 엔진하고 다 하셔야 돼요.
예.
나중에 꼭.
예, 나중에 나중에 그래.
어, 아, 아까 보셨겠지만은 그 separate에 그 정도 카본이 넘어왔으면은 지금 드라이기 쪽에 또 장난 아니란 얘기예요.
예, 예,
예, 그쪽도 장난 아니란 얘기니까 뭐 좀 그냥 그 국경 없는 오소리님이 또 뭐라고 댓글 쓰셨는데 여하튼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장님하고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순정 오일 쓰셨잖아요.
예, 예,
순정 오일 쏜 결과가 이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다른 얘기 필요 없어요. 그냥 뭐 어떤 성분이 어떻게 지금 뭐 사장님 그 미션 오일 교환 주기 남으셨잖아요.
예,
원래는 원래 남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순정 오일 넣다가 지금 이걸로 바꿨는데 소리가 대반에 안 나잖아요.
예, 안 나죠.
예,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다니까요. 뭐 베이스가 어떻고 뭐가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맞아요. 다 필요, 다 필요, 말이 필요 없어요.
예, 말이 필요 없어요. 예.
엊그저께 먼저 주에 그 에이에스 공장에서 그, 그 주, 주재원들 하나씩 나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하고도 얘기를 했어요. 예, 이거를 알아야 된다.
네.
근데 그 사람들 하는 얘기는 맨날 그, 그 상투적인 얘기고 지극히 지네들 얘기만 하는 거죠.
네.
아이, 주의 오일이 에이피아이급이 뭐 어쩌고 저쩌고 주의 오일 요즘 엄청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음,
뭐 이런, 이런 식인 거죠.
예, 그래서, 애- 그래서 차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서, 여기 서비스 센터에 그렇게 차가 많아, 고치는 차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예, 걔들도 그거를 알 거예요.
아, 아니에요.
전혀, 전혀 모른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모를 수밖에 없는 게요.
모를 수밖에 없을까요?
예, 모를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막상 참 써보니까 이렇게 이 저기를 아는 거니까.
예, 예,
네, 나 같은 경우에도 그 사람들은 진짜 모를 수밖에 없겠다. 그냥, 그냥 안, 안 써봤으니까.
예. 그냥 모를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알 수,
이거 모르잖아요, 이거. 이거 오일 갈고 나니까 이렇게 소리 하나도 안 나는 걸 그 사람 모른단 말이에요.
예,
이거, 이거 거짓말이라 그러지 누가 이걸 믿겠냐고.
아, 환장을 누르시죠, 저야.
그죠? 참, 나 이거 참 기가 막히네, 이거. 야, 이거 오일 그거 하, 저기 해가지고 십칠 리터인가 아까 그건데 이게 이렇게 틀렸네, 진짜. 이거, 오, 지금 저기 했는데 저것도 뭐야, 어, 언덕 치고 올라오고 그러는데도 이거 저기네. 여기다가 엔진 오일까지 갈고 나면은 그냥 기어 변속도 안 되고 그냥 십이 단으로 다 그냥 다 들어가니까 같다, 웬만한데.
아, 뭐 대우하고 다 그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하나만 미치는 게 아니고.
아, 두 가지만 더 갈면 이제 차가 완전히 미쳐요?
예. 아, 그러니까 냉각수도 그렇고 다 주, 안 중요한 건 없어요, 사장님. 뭐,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또, 또 분위기에 맞춰서 잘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예. 네.
예.
에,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지금 이거 영상 찍은 거니까 올라가요. <laughs> 예, 예.
아, 예. 그래요, 그래.
고생하십시오.
오늘 고생했어요, 그래.
예.
예, 들어가세요, 예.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뭐 지금 국경 없는 오소리님 지금 운전 중이어서 제가 얘기를 자세하게 이제 글을 쓰셨는데, 제가 이제 그 글을 보고 다시 제가 글을 영상을 또 찍을게요. 어, 그냥 뭐, 그냥 좀 그래요. 그냥 이론적인 이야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론적인 거는 책으로도 있고, 그 얼마든지 이론적인 거는 다른 걸 보셔도 충분히 어, 그 알 수 있는 그게 돼 있으니까, 그냥 그거는 이론적인 거는 어, 얼마든지 지금처럼 이렇게 변속이 부드럽게 돼야 되거든요. 소리 없이 언덕이에요. 저희는 왜 완대우 같은 경우에는 추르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언덕 칠 때 이게 보기를 안 하면은 힘들어요. 스베르를 해서 타이어 소모가 많아요. 그래서 아예 보기를 해서 그 traction help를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 놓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서스차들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언덕 치고 할 때 좀 투대우여도 찍어주세요. 어, 앞사발이들 같은 경우는 서스차들은 있거든요. 이렇게 좀 찍어주시면은 보기 traction help 해주면 좀 많이 편할 거예요. 아, 뭐 차가 어마어마하네. 하, 진짜. 도로 열고 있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아, 어, 잠시만요. 상용차 자주 연락 오시는 건 순전히 상용차 사주는 입장 불, 입장에서 불리한 것, 답답한 것을 어, 아, 사십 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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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되고요. 아, 골재인데 이렇게 무거워요. 음, 아, 바빠요. <laughs> 이것저것 눌러야 돼갖고. 어, 불합리한 답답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 다 같이 잘 되어보자고 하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초에 불법 노상정비 무고 당해 곤역 치렀을 때도 그렇게 답답한 하소연한 영상을 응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장석환님 그런 진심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댓글이 아닌 영상으로 정식으로 답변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장석환님이 보이시 최고의 성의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한도 내셨는데 괜찮습니다. 제 입장에서 짧은 댓글에 제 생각도 모두 담는데 명확한, 그쵸? 이게 좀 그렇죠. 뭐 이게 글로 이게 하는 거는 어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잘 알기, 어, 하여간 국경 없는 오소리님한테도 여러 가지로 감사하긴 감사해요. 이렇게 어, 영상을 입장을 더 잘 알았습니다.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린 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좀 이론적인 건 이론이에요. 이론은 이론일 뿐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게 저희처럼 실제적으로 상용차를 하시는 분들은 미쳐요. 이게 차가 얼마나 많냐면은 저희 이거 재산이거든요. 진짜 자산이에요. 뭐 집을 뭐 몇 억짜리 집을 샀는데 어 집을 샀는데 집에 하자가 났어요. 근데 아 원래 그런 거라고 자재가 이거 들어간 거라고 이거 그냥 쓰셔야 된다고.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미치는 거예요, 그거는. 잠시만요. 어, 한계가 존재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짧, 짧은 댓글에 그걸 다담을 전달할 수 있을 만큼 똑똑한 사람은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보기엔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데. 아니 글, 그러니까 이론적인 거는 어 굉장히 그 많이 알고 계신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저보다 많이 더 저보다 더 많은 이 그걸 알고 계시고요. 어, 뉴질랜드에 계신 분도 음, 아우, 그러니까 이게 좀 와, 너무 답답한 게 많아요. 그냥 그 실기하고 이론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영상 제가 또 편집해서 올릴 거지만은 오늘도 보시면은 그 터보 같은 경우에도 막 그 날개가 그 사이가 찢어져 있어요. 그리고 뭐 그 separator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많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하여간 날 더운데 감사합니다. 오소리님 <laughs> 댓글.